저희 그 여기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네. 네. 저희 여기 육종센터는 이천팔 년도에 네, 지어져서요. 이천구 년도에 준공됐고요. 저희 여기 많이 아시는 분들 중에는 저희가 농촌진흥청이랑 장원벌을 네, 같이 공동 연구 개발해서 여기를 대부분 아시는 거고요. 지금 선생님들 여기 서 있는 어, 여기는 해발 한 육백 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올라오시는데 너무 힘드셨는데 이렇게 높은 곳에 지은 이유는 우리나라가 그 면적당 벌통수가 가장 많아서요. 주위에 양봉하시는 농가 없는 곳을 찾다 보니까 여기 오게 됐는데 생각보다 여기가 많이 추워서요. 저희가 이동 양봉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우행, 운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에서는 저희가 계통 두 개, 다섯 통을 유지 보존하고 있고요. 네, 섬에 가서 격리교미 한다든지 아니면 인공수정을 한다든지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격리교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장원벌 사신 분들 있을 건데 저희가 장원벌을 판매는 하지 않고 있고요. 장원벌을 생산하시는 업체분들 있으시잖아요. 거기, 거기에 기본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통이랑 그 장원벌 기본종을 지금 뭐 유지 보존하고 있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뭐 장단점 얘기를 드리기 전에 저희 지금 사시는 분들 보면 양벌 한 마리에 일벌 다섯 마리 사시잖아요. 다섯 마리 들어있는 게 십만 원이고 소 벌통으로 사시면 이십만 원 정도 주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대농이신데 모든 걸 교체하실 수는 없으니까 아직 대량 생산을 해서 이게 그 농가에서 분양받은 금액이 다운되려면은 아직 조금 저희는 저 연구가 더 돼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냥 아직은 그 선생님들 농가에서 우룡종자를 생산해서 약간 그거를 그 늘려가시는 게 더 나으실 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수민료 삼십일 퍼센트, 네, 네, 잡종 방제 산란, 네, 옆에 적혀져 있으시고요. 그다음에 육성 개요, 육성 방법, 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장원벌 분양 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원벌은 도서 지역에서 격리교미 했기 때문에 장원벌 사신 분 중에, 중에 산란하는 여왕벌 사신 분이, 사신 분이 있거든요. 생산업체에. 그분들이 장원벌을 사신 거고요. 왕대나 이렇게 산란 나가지 않는 여왕벌을 그 사신 분들은 장원이, 아, 장원벌이 아닙니다. 에프 투, 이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측정해서요, 계통을 어떤 계통인지 알 수 있게 하는 곳이고요. 또 질병이나 이런 것들도 여기 앞에 있는 예, 현미경으로 확인하는 곳입니다. 과정은 앞쪽에, 옆쪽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인공수정실에서 할 수 있는 과정은 요 앞에 걸로 보시면 대부분의 현황이 뒤쪽에 보시면 설명되어 있고요. 저희 옆에 나머지 두 개는 찍으셔도 되는데 계통 보존 현황은 찍어주시면 안 되고 그냥 눈으로 봐주시고요. 저희 수정을 설명드리면 해서 들어와서 산란해 나가는 건데, 어, 계통을 유지하려면은 그 선생님들 하시는 그 자연교미에서는 수벌을 제어할 수 없잖아요. 어느 수벌을 만나서 교미하는지 알 수가 없어서요. 저희 같은 경우에 격리 그 계통을 유지할 때 첫 번째로 인공수정으로 먼저 하는, 하고 있는 부분이어서요. 앞에 있는 두 개가 인공수정 기계고요. 어, 옆, 네. 어, 여기는 지금 인공수정 기계 주사기는 없는데 처음에 먼저 수벌 양성을 하고 유광, 그 유광군 여왕벌 이충을 떠서 양성해서요. 성숙기를 맞춰서요. 성숙기가 맞게 되면 그때 인공수정을 하는 건데, 수정 과정은 저기 주사기에 여기 앞에 사진을 보시면 정액 채취를 해서요.
발로 차고 그래 왜?
근데 네, 저희 네.
이상한 사람이야 진짜.
저는 지금 한 인공수정을 칠 년 정도 했고요. 대부분 인공수정 할 때 수벌은 저 평균적으로 열다섯 마리에서 스무 마리 정도. 예. 근데 사실 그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그 정액을 채취하다 보니까 수벌이 잘 나오면 열 마리 정도. 진짜 만, 그 수벌이 그 양성이 잘 안 되면 스무 마리 이상도 쓸 수 있는데 평균으로 한 열다섯 마리에서 스무 마리 정도 사용을 하면 저기 주사기 일 센티미터 정도 모입니다. 네. 그 저기 앞에 정액 그 사진을 보시면은 어, 갈색으로 되어 있는 게 정액이고요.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게 점액질입니다. 그래서 점액질을 피해서 넣어줘야 되고요. 점액, 점액질이 들어갔을 때는 산란이 중지될 수도 있고요. 얘가 영향을 받아서 죽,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 그 수정할 때는 그 부분을 많이 신경을 써서 수벌 양성을 해야 되고요. 수벌 양성이 다 되면 여기 지금 그 양 이걸로 배면을 당겨서요. 네, 옆에 사진과 같이 벌려서 네, 그 주사기에 정액을 끝에 보시면은 거기 짚어주시면 정액 주입 있으시잖아요. 네, 거기에 수정, 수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렇게 투명한 거는요, 수정이 안 된 거고요. 흰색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럼 수정이 된 겁니다. 근데 저도 수정을 하다가 어, 수, 그 저희가 이렇게 넣을 때 눈으로 그 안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수정이 잘 되는지 가끔씩 한 마리를 수정하고 나서 이, 삼 일 있다가 이렇게 그 저, 난자를 확인해 봅니다. 그러면 난자가 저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으면 제가 수정을 잘 된 거고요. 투명으로 되어 있으면 수정이 안 된 겁니다. 네.
씨오투 처리를 두 번 하는 이유는요. 어, 수정하고 나면은 산란이 잘 안 나갑니다. 네. 자연교미 하면은 갔다 오고 며칠 있으면은 벌통 열어보면 산란이 나가잖아요.
음,
근데 저는, 어, 제가 해본 바로는 평균적으로 그 산란하는데 수정해서 산란까지 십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되게 많이 걸리는 겁니다. 자연교미는 거의 뭐, 어, 이, 삼 일 지나면은 산란이 나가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씨오투 처리를 해서 그 당긴 게 십 일 정도고요. 어, 그러고 나서 다시 이십사 시간 있다가 그 산란 유도통을 만드는데요. 선생님들 그 교미상 편성하시죠?
네.
네, 산란 유도통은 교미상이랑 같습니다. 봉판 한 장이랑 먹이장이랑 해서 저는, 저희는 벌, 벌수 한 일 점 오 정도 만들어서 그 씨오투 이 차 처리한 애를, 어, 이십사 시간 후에 그 인공수정한 여왕벌을 그 산란 유도통에 넣습니다. 근데 그냥 넣으면 애가 그 인공수, 그 수정을 한다니까 상태가 이렇게 넣을 때 상처나 아니면은 여기 여왕벌 뽑을 때나 이런데 우리 눈에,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상처가 있을 수 있어서 벌통에서 잘 안 받아줄 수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봤을 때는 똑같지만 이제 그 일벌들이 봤을 때는 왜 진동으로 걔네 상태를 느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뒤쪽에 사진을 전체 과정을 보면은 어, 여기 그 전에 김인석 선생님이라고 폴란드에서 배워오신 분 있어요. 농진청이랑 가셔서 그분이 저 왔을 때 여기서 수정을 하고 계셨고요. 그분한테서 배웠습니다. 예, 저는 칠 년 정도, 칠, 팔 년 정도 됐고요. 그 지금 한 분 더 하시는 분은 이, 삼 년 정도.
그러면 전국적으로 이걸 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있어?
기관은 저희요. 기관, 예, 예, 기관에서는 저희만 하고 있습니다.
하나야? 대단하네.
근데 저도 이거를 <laughs> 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가 기술, 이렇게 기능이어서 계속 많이 해야 많이 늘어서요.
응,
어, 처음 하면 살, 그, 이 수정률이 잘 안 나옵니다. 저도 처음에 첫, 첫 해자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 예.
응.
예, 예. 계속 계속 느는데 뭐, 그, 김 선생님이 얘기하시기를 천 마리 이상 해야 인, 인공수정 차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 칠팔백 마리 정도.
음. 근데 최고 권위자 되겠네.
예. 평소에는 여기서 저희가 이충 작업을 하는 곳입니다. 네, 이충 작업도 하고 저희가 섬에서 가기도 하고 예전에는 사실 장원벌을 분양은 아니고 영구적으로 분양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그 옆에 보시면 연당도 만들어서 망롱, 망롱 아시죠?
음.
망롱에다가 연당도 놓고 뭐 이런 작업. 그러니까 생각보다가 손이 되게 많이 가잖아요. 양봉하면서 그런 세세한 작업을 할 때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충, 이충할 때 이게 시원 것이 등이요?
어, 근데 저희 이거 이렇게 이충할 때 살려, 쓰려고 이게, 네, 나오는 걸로 썼는데, 아, 사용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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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입니다.
응. 응. 별로야? 그럼 어떻게, 어떻게, 우리는 그냥 햇빛 등지고 이렇게 하거든, 그냥.
근데 저희는 사실은 핸드폰 라이트 키면은 보이거든요. 핸드폰 키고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지금 대가 있을 거 저기 지금 할 때. 네.
우리는 무릎 위에다 햇빛 놓고 있어.
네. 그리고 저희 그 계통이어서 좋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계통이어서 안 좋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식 약제가 일어났기 때문에, 네, 선생님 생각한 것처럼 계통이 좋지 않습니다. 저희 지금 이제 월동 나기 위해서도 저희 세력 보조군을 잡아서, 네, 저희 계속 합동, 합동 치고 있는 겁니다. 네, 사람도 왜 유전자 계속 하면은 안 좋은 병이 생기고 이런 것처럼 저희도 그런 것들이 있어서 벌통이 안 좋습니다.
네.
군계일수록 사실은 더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 뭐 저 전문적인 지식만 전부 저 해놓으면 여기서 알 수 있는 분이 몇이나 되겠어. 여러 보고서나 설명 한번 해줘야지.
아, <laughs> 쭉 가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선생님들 키우시는 거 보다가 저희가 더 많이 약제 처리를 하시, 한다고 보면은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꿀 쓰지 않고요. 네. 그리고 어, 지금 많이 안 오시고요. 처, 예. 가끔 오시죠. 저희 뭐 연구 사업을 하고 있어서. 네.
여기는 벌통 뒤집어서 쏠 것 같은데?
아, 아니요. 선생님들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또 벌 좋네.